케어템을 선보이는 날입니다. 일단 오늘은 제가 탈모 29배? 이 부분을 심고 나니까 사라졌어. 억만금이 있어도 머리를 심어봤자 도와주지 않아요. 정말 돈 쓰지 마세요. 정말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도 됩니다. 눙주현. 까꿍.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부터 이야기했던 케어템을 선보이는 날입니다. 많은 연예인분들께서 저처럼 다양하게 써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좀 어떤 물건을 접하게 되면 좀 오랜 시간 실험을 하듯이 좀 쓰는 편이거든요. 뭘 발랐는데 뭐가 갑자기 올라와. 이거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하고서 끊진 않아요. 내 장기 안에서 일어나는 병약해진 것들이 피부 밖으로 표현해주기도 하거든요. 화장품 탓만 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이제 얼굴 화장품들 요즘 유행하는 거라고 해서 써봤는데 한번 써서 좋아서 두 번째 리필용으로 사봤어요. 시간이 있을 때마다 쓰고 있고, 피부 손상 집중 케어 젤, 이 제품도 역시나 제가 뭐 스포츠센터 가거나 이럴 때 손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크림? 그 다음에 요즘에 이게 되게 유행이라면서요. 제가 얼마 전에 발리 갔을 때 면세점에 들러가지고 이거를 거의 한 2, 300만 원치를 샀어요. 케어를 이걸로 많이 하고 있는데 좋아요. 일단은 제가 이거를 조금 더 써보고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이 위에는 백당고. 이 사장님께서 일단 마인드가 너무 좋으세요. 먹어도 되는 화장품이라는 컨셉으로 화장품을 만드시는데, 특히 이 백당고와 이 앰플, 여기에 슈퍼 파우더라는 게 있어요. 파우더를 같이 섞어서 얼굴에 충분히 도포했을 때 맑아짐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제가 먼지가 많은 극장에서 일을 할 때는 이쪽으로 부슬부슬하게 껍질이 일어나는 그런 알러지가 생겨요. 화농성으로 뭔가 너무 많이 나고. 근데 화농성에 정말 좋다라고 알려진 아줄렌 시카 진정 앰플? 아줄렌 이거 제가 3병을 사봤어요. 얼굴에 반영을 해주는 거는 피부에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내 속 안에 있는 문제를 얘가 표출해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모공 사이에 화농성으로 생긴 것들을 즉각적으로 없애주는 것들도 좋지만 여러분들의 몸을 살펴보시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를 꼭 강조드리고 싶어요. 일단 오늘은 제가 탈모, 가발을 쓰는 저희 같은 뮤지컬 배우들한테는 공통적으로 있는 고민이기도 하고 보통의 사람분들한테도 탈모는 언제나 큰 고민이죠. 저는 무엇인가 쓸 때 그것의 메커니즘을 먼저 봐요. 이거 쓰면 머리가 난대. 몇 가지 아이템으로 나를 변화시켜줄 신기루는 세상에 없어요.
29년쯤 전에 우리 뒤에서 모근을 뽑아서 이 부분에다가 머리를 심었었어요. 이 부분을 심고 나니까 무슨 문제가 생기더냐면 좋았는데 잔머리가 사라졌어. 이게 무슨 일이야? 돈이 있다고 머리를 다 심어주는 게 아니에요. 이 서로의 뿌리의 간격이 도와주지 않으면 얼만큼이 있어도 머리를 심어봤자 도와주지 않아요. 나무랑 똑같은 거예요. 쪽에 있는 애들은 나무를 치면은 뿌리가 좀 이렇게 우직한 나무예요. 잔머리는 나무로 비하면은 여린 나무에 속하는 거거든요. 나무가 서로 촘촘히 못 심어줘요. 서로의 뿌리가 침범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나무가 심어줘야 돼요. 그래야 서로의 뿌리를 침범하지 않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심었더니 여기 라인이 눈썹 정리한 걸로 싹 밀어버린 사람처럼 너무 깨끗해졌었어요. 몇 년 동안 그게 너무 스트레스였거든요. 지금은 그 잔머리가 다 났어요. 여기 푸시푸시한 잔머리가 다 내려오고 있어요. 이렇게. 자, 이 메커니즘에 대한 설명을 들으셔야 헛돈을 쓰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무엇이냐? 우리 몸의 70% 이상을 차지해야 되는 게 뭐죠? 수분입니다. 수분이 적어지고 유분이 많아질수록 이렇게 만져보시면 열감이 어마어마하실 겁니다. 머리가 여기가 아예 시원하게 없는 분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주 반들반들해요. 심장에서부터 머리까지는 서늘해야 한다고 의학적으로 설명을 하죠. 그 끓는 열 때문에 유분이 더 몰리게 됩니다. 수분이 있어야 되는 자리에 유분까지 점령을 하게 돼요. 끊임없이 나오는 각질은 벗겨버려야 돼요. 그리고 끓는 점이 도달하는 그 하루 동안에 소화기가 마구마구 불을 식혀주는 것처럼 이곳에 그것을 열심히 해주면 수분기의 길을 유분이 점령하는 일을 최소화할 수 있고요. 심지어는 그것을 떨쳐버릴 수 있어요. 예전에 제가 머리를 가르마를 이렇게 지그재그로 하고 다녔었어요. 왜? 머리숱이 많아 보이고 싶어서. 점점 머리숱이 너무 아쉬워 보이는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하고 다녀도 빼곡해요. 저희 주변 배우들이 어쩜 이렇게 머리숱이 부자냐라고 했는데 <laughs> 제가 진짜 제 스스로 너무 어이가 없더라고요. 이게 머리가 이렇게까지 풍성하게 바야바처럼 자라게 된 게 그렇게 오래되지가 않았어요. 저녁에 반드시 샴푸를 해줘야 되는 게 1번. 저녁에 머리를 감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를 감는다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더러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밖에 나가면 바람이 불죠. 세상 오만 먼지들이 다 껴서 나와 함께 집에 돌아와요. 그 작업을 밤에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반드시 샴푸를 할 때는 초벌, 재벌, 두 번의 샴푸를 해야 된다는 걸 꼭 강조하고 싶어요. 내가 저녁에 머리를 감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냄새를 맡아봤어. 어? 어젯밤에 분명히 머리를 감았는데 기름낀 냄새가 나? 이미 대머리 길에 상당히 근접해져 있는 겁니다. 얼굴이 건조할 때 미스트를 뿌리는 것처럼 이곳에 그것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얼굴에 클렌징을 하고 스킨을 바르고 에센스를 바르고 영양크림을 바르는 것과 똑같은 과정이에요. 이게 없으면 난 살 수가 없어 하는 템들을 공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너무나 유명해진 옥주현은 유스트 성애자야. <laughs> 전도 유스트의 백로삼 세트를 되게 오래 썼었거든요. 얼마 전에 일사씨와 조건씨가 나온 일사씨의 집에 방문해가지고 쓰는 템들이 나왔잖아요. 그거 그냥 그렇게 다 세 개 섞어서 쓰면은 효과적인 방법으로 쓰지 못하고 있었더라고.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백리향, 노간주, 3, 3일오일. 밑에도 백로삼이에요. 자, 일단 알려드릴게요. 노간주 크림은 혈액순환의 문을 열어주는 크림이에요. 먼저 노간주를, 오일은 어떻게 한다? 침투력을 깊숙하게 도와준다. 필요한 부분, 우리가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부분은 기본적으로 목 뒤 문을 열어주는 행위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괄사로 노간주와 3일 오일을 섞은 버전을 충분히 마사지를 해줍니다. 네, 스트레스를 받는 지점도 이렇게 다 괄사 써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백리향 크림을 바를 차례입니다. 부드럽고 더 유연하게 릴렉스 시켜줄 거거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흡수를 높이기 위해서 벌써 이미 노간주 때문에 한번 풀려있어. 확실히 세 개를 다 합쳐서 발랐을 때랑은 완전 달라요. 손 끝까지 이렇게 닿는 곳까지 릴렉스 시켜주세요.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탈모에 가장 영향이 끝까지 있기 때문에 여기만의 문제가 아니란 뜻이에요. 건너뛰어서 꼼수를 부리면 안 돼요. 잠자기 전에도 하지만 수시로 해주면 좋습니다. 샴푸를 할 때 샴푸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샤워실에 들어왔는데요. 하, 진짜 나 뭐가 많구나. 근데 거의 다 유스트야. 유스트를 쓰면 다른 걸 거의 쓸 수가 없어요. 이 정도면 전 정말 지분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사장님. 우선 이건 트리트먼트입니다. 그러니까 헤어 밤, 영양제. 이게 티트리 샴푸이고요. 이 티트리 샴푸가 핵심입니다. 저는 이게 5개 이상 집에 없으면 불안해요. 우선 초벌 샴푸를 합니다.
그 다음 유분을 녹이면서 각질을 제거하게 해주는 3일 오일을 두피 도포할 차례인데요. 가르마를 타서 3일 오일을 이렇게 부어주고 또 3일 오일 이렇게 부어주고, 그 상태에서 이 재벌 샴푸를 할 때 티트리 샴푸로 충분히 거품을 내면서 마구마구 박박박박박박박박. 다 아시겠지만 무조건 기능성 샴푸는 거품이 난 상태에서 3분 이상을 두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거를 거품을 낸 채로 그 다음 body wash를 하세요. 머리를 헹구고 헤어 밤을 발라서 트리트먼트를 합니다. 팩처럼 할 수 있게끔 물기를 꽉 짠 상태에서 저걸 발라서 충분히 마사지를 해주세요. 아시다시피 모공을 좁혀서 마무리하셔야 하기 때문에 시원한 물로 우리 헹구는 작업을 하시기를 적극 추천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느냐? 여기에 이제 저의 모든 머리를 자라게 해주는 심장부가 있어요. 이렇게가 저의 심장부입니다. 클렌징을 하고 씻고 난 다음에 뭘 해야 되죠? 스킨을 발라야 되죠. 이게 베이스예요. 예전에는 250ml짜리가 나왔었어요. 이걸 그냥 바르면 돼요? 아니요. 칵테일화 해야 됩니다. 열을 내리고 잔머리를 확보해주는 친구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nti-stress 오일, 가장 강력하게 유분을 녹여주는 레몬 오일, 재생과 소독, 항염 이런 데 효과가 있는 티 트리, 이건 뭐 피부에도 바르기도 하고 수술한 부위에도 바르기도 합니다. 3일 오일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잔머리가 나기 시작했어. 이 팔마로사 오일이 투입되어야 됩니다. 이렇게가 머리를 빡빡하게 나게 해주는 친구들이면서, 전 처음에 레몬 오일을 8방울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이게 칵테일화라는 거는 그 사람에 맞게 하는 거기 때문에 유분의 점령화가 많이 됐다면 레몬 오일을 10방울 정도 넣는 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anti-stress 7, 8, 9, 10. 티 트리 오일이에요. 다, 여, 7, 8, 9, 10. 3일 오일 다, 여, 7, 8, 9, 10, 11, 12, 13, 14, 15. 전 이건 15방울 정도를 넣어요. 이걸 한 다음에 이 용액을 가득 채울 거거든요. 쓰시다 보면은 한 중간 정도 됐을 때 저는 좀 전에 넣었던 이 3일 오일이랑 이 anti-stress 오일을 한 5방울 정도 더 투여해요. 이게 휘발성이 좀 강한 것들은 중간에 채워줘야 효과를 더 도와주거든요. 팔마로사 오일은 나중에 잔머리가 나기 시작하면은 거기다가 직접 바를 거거든요. 이제 이 기본 스킨을 믹스할 거예요. 진짜 칵테일 바인 것 같죠? 한 방울도 버리면 안 되니까. 네, 거의 끝까지 저는 다 담아요. 담궈서 쓰실 때마다 shake shake it. 언제 언제 하면 된다? 내가 열 받았을 때. 가장 열이 많이 올라온 지점이 어디라고 했죠? 요 area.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얼굴에 마치 스킨 바르는 것처럼 내 두피 전체에 이걸 도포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빗으로. 그리고 지금 제가 되게 세게 때리고 있는데 지금 저는 이게 말랑해져가지고 두피가 이거를 오래 쓰니까 전혀 아프지 않은데 제가 얼마 전에 이거 해줬다가 저 진짜 맞을 뻔했어요. <laughs> 너무 아프다고. 자, 이제 샴푸 후에 우리가 두피에 바르는 스킨까지 발랐어요. 자, 그럼 뭘 발라야 될까요? 에센스를 바르죠. 에센스는 왜? 영양을 주기 위해서 바르는 거죠. 머리를 나게끔 해주는 씨앗을 심는 거예요. 이 비료가 바로 요 스프레이입니다. 이거의 효과를 느끼신 분들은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안, 자꾸 자랑해서 절대 세로로 하지 마시고요. 가로로 마사지 해주세요. 여러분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이 비료를 충분히 도포하세요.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이걸 갖고 다니는 거야. 이걸 갖고 다니는 거. 주의할 점을 말씀드릴게요. 이거를 매일 하시다 보면 어떤 순간 머리에 뾰루지가 날 거예요. 나 뾰루지가 나니까 이거 안 맞아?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고요. 묵은 유분이 바깥으로 발현을 하는 거예요. 그 부분이 생기게 되면 이 티트리 오일, 레몬 오일 집중으로 바르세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고 바르고 한 3주 정도 있었나? 진짜 잔디가 나기 시작했고, 제 머리를 해오시던 분이 15년 정도를 넘게 제 머리를 보고 계시고, 제가 중간에 제가 머리 잔디가 너무 났을 때부터 너 머리가 이렇게 달라졌어? 라고 얘기해서 진짜 달라졌구나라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또 하나 걱정이 있으실 거예요. 이거를 하루 중에 뿌리게 되면은 머리 떡이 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떡이 지지 않아요. 떡이 지지 않게 쓰실 방법은 최대한 두피에 스며들게끔 쭉쭉 흡수시켜 주시고, 이 빗의 작은 버전 있잖아요. 작은 버전. 근데 어쨌든 그것을 이렇게 두시고서 이렇게 빗어주세요. 한 구멍에서 세 가닥에 나던 머리가 다 빠졌던 그곳에서 다시 세 가닥이 자라게 될 거예요. 정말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도 됩니다. 제가 하는 케어의 첫 번째 편, 탈모. 지금 저는 계속해서 이 잔머리를 더 나게 하는 걸 하고 있는데 제 주변에는 <laughs> 주연아 그만해, 너 이제 바야바가 될 것 같거든. 아니요, 전 더 할 거예요. 제 나이에 머리숱이 이렇게 많아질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함께 달려봐요. 머리숱 부자 되자! 눙주현.